이 환자분은 산부인과 외래를 통해서 자궁근종으로 입원하신 환자분으로 청각장애를 가진 환자분이셨습니다. 저희가 간호간병 서비스 병동이라서 보호자가 없는 병동이라 간호사를 포함한 의료진들이 환자와 의사소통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환자로 기억을 합니다. 청각장애가 있으신 환자분이라서 간호사를 포함한 의료진들이 항상 펜과 메모지를 사용해서 수시로 환자와 의사소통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장애가 있으신 환자분이라서 환자와 의사소통하기가 좀 불편했던 그런 환자분이셨고, 다음날 아침 회진 시간에도 의사소통을 위해서 저희가 펜과 메모지를 환자 옆에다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 산부인과 문종수 교수님께서 이 펜과 메모지를 사용을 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환자와 얘기를 하시면서 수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도 그렇고 함께 회진에 참여했던 의료진도 그렇고 병동에 병실에 입원해 있던 환자분들도 다들 생각하지 못한 그런 장면이라서 다들 깜짝 놀라셨었고, 환자분들이 와, 와 이러시면서 박수를 치시고 교수님 짱 이러시면서 다들 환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회진이 끝난 후에 교수님께 여쭈어봤습니다. 혹시 그 수화를 평소에도 하실 수 있으시냐고 물으셨고요. 교수님께서는 전날 밤에 이 환자를 위해서 환자에게 이제 질문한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간단한 수화를 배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펜과 메모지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화를 직접 배워서 대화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했고, 우리 환자를 생각하는 마음은 있어도 이걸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데 이걸 몸소 실천하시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문종수 교수님 대단하세요. <laughs>
그때 그분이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궁에 근종이 있어서 아마 하혈이 많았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미 아기는 낳으신 분이고 아마 내 기억에 남편분도 이제 말씀을 못 들으시는 분이니까 환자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이제 보호자들, 가족 형제들이 왔을 때는, 계실 때는 형제분들은 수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외래에서 설명할 때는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그분이 이렇게 번역을 통역을 해주고 했는데, 입원하면은 그때 아마 간호간병병동에 계셔가지고 보호자들이 없으니까 어쨌든 환자 입장에서는 주치의가 와가지고 말을 해주면 좋아하시니까요. 그 다음날 수술한 다음날 아침에 가서 이제 많이 아프냐고 뭐 아파도 좀 참고 많이 좀 걸어서 다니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가서는 내일 퇴원할 건데 퇴원하고 나서 집에 가서도 좀 많이 움직이라고. 그 정도는 네이버 찾으면 다 나와요. 그래서 뭐 이게 아프냐 그거거든. 아프세요? 어디 어디 아프세요? 뭐 그런 거. 그리고 뭐 내일 집에 퇴원하는데 집에 가서도 많이 움직이시라고. 그 정도 했어요. 그 정도. 뭐 우리 직원들, 우리 병원 직원들 되게 잘하잖아요. 잘하는데 그래도 내 가족이었으면 아이 그럴 때가 참 많거든. 좀 서운할 때가. 항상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 우리 가족들이 다 병원에 입원할 수 있잖아. 그럴 때 내가 좀 받았으면 하는 대우를 우리는 잘 못 해준다고요. 그것도 이해는 돼요. 왜냐면 우리 일이니까. 근데 받는 사람은 그게 일이 아니거든. 자기는 정말 자기 하나밖에 없는 자기 몸과 건강을 맡기는 거고 정말 일생에 한두 번밖에 없는 병원 생활을 하는 건데 우리는 1년 365일 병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많은 갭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히 우리가 뭐 바깥에 나가봤자 우리들은 어디 가서 큰 소리 칠 수도 없는 사람인데 결국 큰 소리 치는 게 아픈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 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 나나 내 가족이었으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아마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할 거예요. 그냥 표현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특히 글쎄요, 나한테는 이렇게 좀 이 사회적으로 약자들이 올 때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정신지체가 있는 분들도 있고 뭐 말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뭐 이 연세가 너무 많으시는데 이 뭐 독거 노인분들도 있고, 그럴 때 내가 뭐 그 사람을 대신 아파 줄 수도 없고 내가 대신 돈을 내줄 수는 없지만 뭐 마음 쓰는 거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했었죠. 그리고 그분도 이제 우리도 사실 눈을 감고 있거나 귀를 막고 있으면 얼마나 답답해요. 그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뭐 우리는 큰 거 아니니까 요새 뭐 네이버 치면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적어서 하다가 적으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몇 가지 했을 뿐이에요. <laughs> 정말로. 진짜 별거 아닌데 그때 이제 병동에서 그걸 보고 뭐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좀 부끄럽기도 하네요. <laughs>